저는 음성 금왕에 살고 있는 박영희라고 합니다. 나이는 칠십셋이고요. 지금 주공에 살고 있습니다. 경북 봉화군 물화면에서 태어나가지고요. 수식 국민학교를 졸업하면서 그 어린 시절이 너무 좋았어요. 그때 중학교는 영주로 나와가지고 영주 영광중학교를 졸업했습니다. 그리고 그 서울로 열일곱 살, 그러니까 만 열일곱 살에 서울로 올라왔죠. 서울에 있는 우리 언니가 계셔가지고 언니 집으로 왔어요. 와가지고 같이 있다가 이제 직장을 다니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직장을 좀 다니다가 또 우리 형부가 이제 가게를, 과일 가게를 하셔가지고 같이 그것도 도와주고 이렇게 하다가 또 직장을 다니고 직장 다니다가 저희 아저씨를 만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 아저씨를 만나면서 저희 아저씨가 저 몰래 먹는 약을 보았어요. 그래서 이게 무슨 약이냐고 했더니 조금 폐가 안 좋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저는 아, 폐가 안 좋으면 이거 안 되는데 했는데 군인을 갔다 왔다는데 이 약을 또 다른 약을 또 잡숫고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약이 무슨 약이냐니까 이 귀가 잘 안 들린대요. 그러니까 군인에서 하도 항생제를 많이 써가지고 맹장 수술하고 또 뭐 무슨 혹이 났는데 목인데 이런데 막 돌아다니고 그게 수술을 하면은 또 이쪽으로 가고 이래가지고 그 항생제를 많이 써가지고 귀가 잘 안 들린다고 그래서 저하고 서울에 있는 저 성모병원에도 가가지고 몇 번 다녔는데 시골에 내려와서 휴양을 하면은 귀가 좀 좋아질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칠십이 년도에 결혼을 하고 그러면은 시골 고향에 땅도 많고 하니까 시골에서 십 년만 살고 갑시다. 그래서 이제 저가 같이 내려왔어요. 같이 내려왔는데 시골에 오니까 막상 시골이라는 데는 저도 농사도 질 줄도 모르고 또 저희 아저씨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담배 농, 담배나무를 전 처음 봤어요. 여기 와가지고. 그래서 담배 농사도 짓고 사람을 사가지고 했는데 농사도 질 줄 모르니까 다 절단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절단 나고 또, 어, 축사를 했어요. 이제 젖소를 키웠는데 칠십오 년도에 젖소를 키우기 시작했는데 한 마리에 뭐 이백칠십만 원, 삼백만 원씩 주고 그 당시에 사가지고 조그맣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소 대규모로 해야 되는데 소, 소규모라 이 병이 잘 걸려요. 그래서 유방염이라는 게 걸리면은 이 우유를 짜가지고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면은 그 우유도 다 버려야 되고 돈도 못 받고 소는 한 칠십만 원에 그냥 내버리게 되는 거예요. 그렇게 그렇게 고생을 이제 많이 하다가 저는 할 수 없어서 직장을 들어갔고 저희 아저씨가 이제 우리 땅에다가 크게 축사를 이제 새로 좋게 지어가지고 자율하려다가 저도 이제 자동으로 짜게끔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가지고서 해서 이제 그때는 이제 보름에 한 번씩 유대가 나오니까 좀 잘 되고 힘이 좀 덜 들었어요. 그래서 저, 저는 시내로 나오고 시내 나와서 혼자 있으니까 우리 아저씨가 이제 며칠에 한 번씩 반찬을 제가 해다 주고 그러다가 그걸 접읍시다 해서 힘들어 가지고 이제 시내로 다 나왔습니다. 이제 시골에서 농사 짓다가. 그래서 시내 나와서 우리 아저씨하고 저하고 직장을 다니고 다니다가 이제 뭐 한 육십 대니까 다 이제 간두고 지금은 그냥 쉬고 있습니다. 쉬고 봉사도 많이 하고 또 행사 같은 데도 가고 그러니까 배우는 것도 좀 많이 배우고 그렇게 지금은 살고 지내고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우리 아들, 딸 하나에다가 아들 둘입니다. 근데 큰 아들을 몇 년 전에 하늘나라로 보냈어요. 그래서 그때 그 마음, 아픈 마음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 몇 년 동안은 그냥 지금까지도 약을 먹고 있지만 우울증 약을 먹지만은 너무 힘들게 몇 년을 살아왔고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. 사는 동안 자식들한테 힘들게 하면은 내가 아프면 자식이 힘드니까 그냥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 놀러 다니고 봉사하고 배우고 이제 그렇게 살라고 애를 쓰고 <clears throat> 있습니다.
그 아들 하나 딸 하나 지금은 있고 우리 큰딸은 수박 농사를 짓고 있는데 괜찮습니다. 우리 아들은 또 자업을 하고 며느리는 발레 학원을 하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며느리가 너무 착합니다. 앞으로 사는 동안 우리 할아버지하고 그저 아프지 말고 죽을 때 자식들 고생 안 시키게 그냥 다음은 며칠 아프다가 바로 죽으면 그게 소원이고요. 또 우리 딸 고생 많이 하고 우리 사위 너무 착한 사위, 우리 손자 윤재 현재 다 이제 큰애는 장가 들었고 애기도 있으니까 잘 지냈으면 좋겠고, 또 이제 내년이면 큰 아파트로 다 손자 우리 아들 다 큰 아파트로 이사가게 되, 되기 때문에 이제 큰 데로 가서 잘 살고 그랬으면 좋겠고, 우리 사랑하는 며느리 너무 이쁘고 우리 딸 너무 이쁩니다. 너무 좋아하고 너무 부모한테 잘해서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우리 사랑하는 우리 영감님, 항상 젊었을 때는 애들 키우느라고 참 투닥거리기도 많이 했는데 나이가 드니까 솔직히 많이 불쌍한 생각도 들고 우리 할아버지가 그냥 최고예요. 할아버지가 있으니까 서로 의지하고 서로 살고 저를 많이 또 요즘에는 너무 많이 도와줍니다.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 너무 고마워요. 우리 사랑하는 아들아, 우리 사랑하는 며느라, 나는 아무것도 부러울 게 없다. 그러니까 너희들이 힘들게 힘은 많이 쓰고 있지만은 엄마한테는 조금 부족한 점이 하나가 있어. 옥에 티라 그럴까? 그러면 무엇, 무엇인지 너들도 생각하지. 저 딸 하나 입양해가지고 엄마가 건강할 때 예쁘게 키워서 너 모양 발레를 가르쳐갖고 발레 선생을 하게끔 해줬으면 좋겠다. 그만, 그것만 하면 나는 소원이 다른 건 소원이 없다. 그게 소원이다. 엄마 아빠가 결혼한 지 오십 주년이 됐는데 며느리가 먼저 눈치를 차리고 다 예약을 하고 그렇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, 또 딸하고 같이 우리 딸이 항상 명절이면은 며느리 용돈을, 올케 용돈을 꼭 주고, 또 딸이 뭘 하면 돈을 먼저 더 많이 보내주고 항상 그렇게 해준 게 너무 감사하고, 니네 두 남매 열심히 잘 살고 행복하게 살면은 그것으로다가 만족하고, 오십 주년 사진 다 찍어줘서 너무 고맙고 행복해.
사랑해. 그리고 재밌게 잘들 살아.